자, 그 다음 15번 문제 볼게. 쉽지? 얘도 규칙이 있네. F란 무엇이냐? 이거래. G란 무엇이냐? 이거래. 자, 이동시킬 대상은 얘입니다, 지금. 얘를 이렇게 이동시킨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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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99번 이동시킬 거래. 그럼 뭔가 도형이 나왔겠지, 그 이동된 게. 그거 y 좌표 구해달라는 거야. 됐니? 그래서 당연히 지금부터 99번 이동시켜볼게. 시키는 대로. 당연히 99번 다 하는 게 아니겠지. 규칙 나올 거 아이가, 당연히. 자, 할게. 처음에 이 이동시켜야 해. 얘를. 얘 이동은 뭐? 요 있네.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래. 그러면 XY 문자 바꾸고 부호도 다 바꿔야 되지. 됐지? 자, 한 번 이동시킬게. 한 번. 그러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0. X랑 y 문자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야지. 됐지? 자, F라는 이동을 한번 시행시켰습니다. 이동시킬 대상은 얘였고 그 결과가 얘입니다, 지금. 자, 이해 안 되는 사람. 자, 다 됐니? 이렇게. 이해되나? 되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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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이동을 합시다. 자, 2회 갑니다. 이제. 자, 이거를 해래. 얘는 뭐냐면 원점 대칭 이동시키래. 원점 대칭은 X 자리 부호 바꾸고 Y 자리 부호 바꾸는 거죠. 그러면 Y, X, 1. 자, 요렇게 되네. 됐니? 요까지. 자, 한 번 더 이동시키자. 자, 이거 이동시켜야 된다. 그러면 XY 문자 바꾸고 그리고 부호도 바꾸지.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더하기 1은 0 이렇게. 그럼 만약에 한 번 더 이동시키면 이번에는 이제 요거지. 원점 대칭 이동시켜야 되나? 그럼 XY 부호 바꾸면 되지. 그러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x 넣고 Y 자리에 마이너스 y 넣잖아. 그게 원점 대칭 이동이었어. 그럼 x 플러스 y 더하기 1은 0 이렇게 된다. 그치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데, 쌤 그러면 원래 게 처음 나왔네요. 아니? 야, 이것도 얘랑 똑같은 거다. 이거 지금 어차피 똑같은 식이잖아. 2번이면 이미. 4개씩 로테이션 도는 게 아니고 2개씩 로테이션 돌잖아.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다 이거 지금. 이해됐지? 그냥 연습 삼아서 한 번 더 한 사이클 더 해준 거야 내가 그냥.
이해됐니? 자, 두 개 사이클 나온다라는 거지. 이해됐지? 그러면 99번 이동시킬 건데 두 번째 사이클부터 원래대로 돌아오잖아. 그 다음 또 이렇게 하면 원래대로 돌아오고 또 하면 원래대로 돌아온다 이거. 그러면 주기가 2잖아 지금. 그럼 99를 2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제? 나머지가 1 나누어 떨어질 때, 나머지가 1 나누어 떨어질 때, 나머지가 1 나머지 나누어 떨어질 때 이렇게 반복된다 이거 계속. 됐지? 자, 그래서 나머지가 1이니까 용마가 된다라는 거지. 99번 이동시키면. 됐지 여기까지? 얘의 y 절편 구해달래. 자, x에 0 넣고 y 값 계산해달라. 아이고야. 이 얘기죠. 자, 여기 0 넣고 y 값 구하면 되겠지. 답 1입니다. 이렇게 풀면 돼. 됐나?